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종근당 되겠습니다. 종근당 주주 여러분들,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박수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종근당 장기 투자를 밑에서부터 쭉 마음고생하시면서 가지고 계셨던 분들 얼마나 많으셨습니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이 공매도, 어, 공매도 이 쓰레기 같은 놈들 때문에 많이 못 올라가고 있었는데, 자, 오늘 드디어 공매도가 금지됐죠? 어, 공매도가 금지됐다. 언제까지? 내년 유월까지 팔 개월 동안 금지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어마어마한 게 그런 공매도가 금지된과 동시에 뉴스가 터졌어요. 뉴스가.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런 뉴스가 터지게 되면은 공매도 이 공매도 이 나쁜 놈들이 위에서 무작정 찍어 내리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찍어 내릴 수가 없어요. 왜? 공매도가 금지됐으니까. 그래서 지금 밑에서부터 공매도 잡았던 세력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위에서 지금 계속해서 어, 사 모으고 지금 아주 난리예요. 지금 피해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종근당이 지금 너무나 타이밍 좋게 이렇게 뉴스 터뜨리면서 나왔는데, 자, 어떤 뉴스냐? 자, 바로 보시면은, 자, 속보가 떴죠. 속보! 종근당 노바티스에 무려 일조 칠천억 규모의 기술 이전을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종근당, 종근당 자체가 시총이 얼마입니까? 종근당 자체 시총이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일 점 오조예요. 그런데 지금 기술 이전 가격이 얼마? 일 점 칠조. 자, 기술 이전 가격이 지금 시총보다 높다는 거죠. 즉 어마어마하게 값을 높게 잘 쳐서 기술 이전에 성공했다라는 거고요. 정말 대형 호재고 시총보다 높은 가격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더 있을 뿐만 아니라, 자, 공매도 세력 지금 개박살 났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지금 쇼퀴즈, 쇼커버링 물량도 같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우선 종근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어떤 내용이길래 일조 칠천억이나 받았냐 간략하게 한 말씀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공식 내용을 좀 자세하게 보실게요. 자, 어떤 내용이냐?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을 했다. 어떤 거? 씨케이디 오일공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업화 권리에 대해서 전부 다 가져오겠다라는 거거든요. 스위스 바젤사에서 계약을 했고 오늘 바로 체결했어요. 자, 계약 지역은 어디? 한국 빼고 전부 다 싹 다, 어, 싹 다 지금 포괄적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용 자체도 좀 크게 된 겁니다. 계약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총액이 일조 칠천억, 그리고 계약금이 천억, 그리고 나중에 일조 육천억 추가적으로 한 다음에 또 순매출에 대한 경상기술료 또 별도 수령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대박인 계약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씨케이디 오일공 이게 무엇이냐? 이게 무엇이냐면요. 자, 심방세동 환자한테 일어나는 미세소관 붕괴 억제를 통해서 칼슘이온 이동을 정상화해가지고 심방세동 부담을 감소시키고 좌심실 기능을 향상시킨다. 자, 심장 관련된 질환에 있어서 단순히 리듬 조절, 심박수 조절뿐만이 아니라 근본 원인까지도 개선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새로운 개념이거든요. 기존에는 심장 관련해서 어떤 병이 있으면은 부정맥이라든가 그런 효과를 단순히 지연시키는데 멈추는데 급급했지만 씨케이디 오일공 같은 경우는 근본 원인까지도 개선할 수 있다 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이목을 받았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런 심장병 쪽뿐만이 아니라 이 샤르코 마리투스 치료제에 대해서는 유일한 치료제로 지금 임상 일상 다 넘어가고 있거든요. 저 샤르코 마리투스 병이 유전성 말초신경병증이에요. 그래서 이제 손발이 위축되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병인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까지 세계적으로 허가된 치료 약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씨케이디 오백이십 같은 경우는 이미 에프디에이로부터 샤리코 마리투스 치료제로 희귀의약품 지정도 받았었거든요. 심지어 이번 임상이, 심지어 이번 유럽 임상 일상에서는 경구 복용 치료제로도 개발 가능성도 확보했어요. 대박이죠. 지금 너무나 응용이 많고 개발만 가능하다면 저 물질 하나로 다양한 신약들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바젤사 쪽에서도 큰 비용 주고 계약 체결한 겁니다. 그 이상의 가치를 보고요. 그래서 우리 종근당 앞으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뉴스 재료도 너무 좋지만 제가 또 오른다고 하는 이유가 있겠죠. 바로 공매도 세력들 그 수급 때문에 그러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공매도 추이입니다. 자, 최근에 공매도 평균가가 얼마입니까? 이놈들이 여기서부터 계속 때렸단 말이죠. 때려가지고 지금 평균가가 지금 구만 구천 원, 십만 원 정도 돼 있는데, 자, 오늘 지금 십이만 원까지 갔어요. 십이만 원까지. 이 친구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해인 겁니다, 지금. 그죠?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때려대가지고 하다가 지금 최근에 좀 줄이긴 했는데, 이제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이 친구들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사 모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밑에 떨어졌을 때 다시 갚으려고 하겠죠. 그만큼 가격 방어도 잘 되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 손해가 막심하니까 피해가 무한대로 될 수 있잖아요. 공매도의 가장 큰 문제점인데, 그래서 숏퀴즈, 어, 숏퀴즈 일어나게 되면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어, 그 말씀 한번 드리고 시작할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장중인데도 불구하고, 자, 거래원 보시면요. 자, 오만 주 지금 외국계에서 지금 이렇게 쓸어 모으고 있어요. 지금 십만 원대 주식을 오만 주나 쓸어 모았다는 거 지금 어마어마한 거죠. 이 친구들 입장에서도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저런 외국계들이 추가적인 매수세로 더욱더 작용할 거예요. 이렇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 공매도 세력이 없으면 이렇게 날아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공매도 제도가 정말 잘 정착돼가지고 정말 건전한 투자 문화가 잘 정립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신다면, 자, 주봉상 차트 보실게요. 자, 쭉 빠지고 있었죠. 쭉 빠지고 있다가 최근에 바닥 잡아주고, 자, 올라와주고 다시 눌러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준 거죠. 자, 추세는 탔습니다. 추세는 탔기 때문에 이제 다음 지점, 다음 고점들 연결해 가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데, 월봉상 차트도 같이 보실게요. 자, 월봉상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코로나 때, 코로나 때 만들어놨던 요, 요 높은 구간까지 지금 한번 노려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좋은 뉴스가 뜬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무조건 수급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따라, 따라붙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하면 자, 기본적으로 오르더라도 내릴 땐 또 확 내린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밑에서 푸근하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추세 타는 걸 지켜보시고, 자, 기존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런 타이밍 잡아보면 또 어마어마한 시세 주잖아요. 그죠? 굉장히 끼도 좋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또 순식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우습게 빼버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거 두 번 맞으면 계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런 매수 타이밍들, 좋은 눌림목 구간들, 가격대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